여기 위에 요 아주 조그만 거, 요 거울이 하나 있는데 요거 하나 깨지면 300만 원. 한 천 되는 것 같네요. 아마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면요. 뭐 웬만한 스포츠가 자동차보다 훨씬 더 고가가 되죠. 네.
원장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치아 디자인하고 있어요. 이 기계로 치아를 만들 수 있어요. 일단 우리가 그 치아를 충치 치료를 하잖아요. 그리고 충치 치료도 하고 그 다음에 크라운이라고 해서 치아가 깨지거나 아니면 기능을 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씌워주는 치료가 있어요. 그런 걸 할 때 일부분 충치 치료할 때 인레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런 인레이를 만들거나 아니면 크라운을 만들거나, 그리고 또 하나는 임플란트를 했을 때 임플란트 크라운을 만들거나. 그래서 바로 여기서 디자인을 하고 우리가 깎는 기계에다 보내면 그 기계가 크라운 같은 경우는 한 15, 20분 정도만 만들어주고요. 보통 한 10분 정도면 충치치료하는 그런 것들은 만들어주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많은 병원들에서 주로 원장님들이 이용을 하고 있는, 이제 좀 대중화가 됐죠. 이제 스캔 때는 그런 모습들을, 치아를 모습을 보면서 이제 나중에 이걸 갖다가 뭐 아까 얘기했던 것들 기공으로 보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치아 색상이나 모양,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구강 내에서 그대로 스캔을 해서 3차원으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안쪽에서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도 볼 수 있죠. 잇몸 모양이나 잇몸 색상도 볼 수 있고요. 이걸 가지고 임플란트 기둥을 만들어서 이후에 치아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이런 걸 어떻게 했냐면 이 본이라는 걸 떴어요. 거기다가 붙는 그런 재료를 넣어가지고 모델을 만들어서 그 모델에서 작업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이렇게 3차원으로 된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하고 치아를 만들어서 환자분 입안에 끼게 됩니다. 옛날에 어떻게 썼는지, 사실은 이거 말고 러버라는 제품으로도 치아 만들 때는 뜨게 되는데, 오늘은 그냥 요 alginate라는 걸 먼저 본 뜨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그래서 요 트레이에다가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이 본을 뜨는 트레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가서 환자 구강 내에, 자, 저희 진짜 환자분을
하지 말라.
아예 보시겠어요?
하지 마!
입안에 하는 가득 넣어서 치아 본을 뜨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저희가 본을 뜨는 과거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빼는데 이제 쭉 하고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치아의 모형을 만들고, 여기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또 스톤이라는 걸 부어야 돼요. 그렇게 부어야 치아의 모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제 보면 벌써 끝나고 나면 입 주위도 지저분하고 비싸요. 이거 가격만 1,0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치아를 깎는 게 지금 우리 저쪽 밖에 있는 건데, 그것까지 하면 거의 한 1억 8천 프로그램까지 하면 그 정도 비용이 들어요. 여기 위에 요 아주 조그만 거, 요 거울이 하나 있는데 요거 하나 깨지면 300만 원. 뭐 하나 문제 있으면 또 비용이 드니까 그런 걸 관리 잘해요. 12년 정도 됐는데 2010년에 제가 쓸 때만 해도 거의 없었죠, 한국에. 그래서 직접 이거 배우러 독일을 갔다 왔어요. 그때 쓰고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게 쓸 때의 장점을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점점점 좀 대중적이 됐고요. 이제는 비슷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고 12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많이들 쓰고 있어요. 저도 좀 가난하기 때문에 <laughs> 일시불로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좀 비용이 좀 고가인 거는 여러 번에 나눠서, 전문 용어로는 저희끼리는 또 리스라는 좋은 제도가 있어서 리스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죠, 다 새 거죠. 요 기기는 중고로 사고 팔면 큰일 납니다. 중고로 하는 거는 이제 그 허가받은 분들한테서만 거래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노트북이랑 비슷해요. 한 3년에서 한 5년 정도 쓰면은요, 제품 자체도 이제 옛날 제품이 되기 때문에 기능이나 성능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중고 제품이라기보다는 항상 좀 새로운 걸로 적절한 시기가 되면 마치 노트북 바꿔줘야 되는 것처럼 새로운 기계로 바꿔주는 게 훨씬 더 효과도 좋고 기능도 좋고 또 사용하는 사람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글쎄 제가 암산이 좀 빠르진 않은데 한 2억 5, 6천 되는 것 같네요. 아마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면요. 웬만한 스포츠가 자동차보다 훨씬 더 고가가 되죠. 네. 긴 거는 한 20개월도 있고요. 짧은 거는 보통 10개월, 보통 6개월 이 정도로 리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길진 않네요.
빚이 오래되면 안 되죠. 빨리빨리 해야 <laughs> 오히려 빨리빨리 쓰는 게 훨씬 더 낫죠. 너무 오래 가면 계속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서 안 돼요. 또 새로운 걸 못 사잖아.
빨리 빨리 갚아야 또 새로운 거 사지. 예, 그래서 보통은 10개월 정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설명드린 거는 사실 이 본을 뜨는 거 대신에 스캔이라는 거를 해서 3차원 스캔을 해가지고 치아를 만드는 기계들만 보여드렸어요. 세 종류가 그렇고요. 근데 저희 병원에 여러 가지 또 다양한 기계들이 있어요. 레이저도 있고 또 디지털로 교합이란 걸 체크하는 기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씹을 때 잘 물어지는지 이런 걸 테스트하는 기계들도 있어서 다음 기회 된다고 그러면 다양한 이런 서울탑치과병원의 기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자꾸 가난해져요. 돈이 없어. <laughs>